바쁜 직장인들이 1시간 동안 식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빨리빨리 먹는 습관이 건강에 엄청 안 좋거든요.
음.
스트레스 받아서 술 마시고 <laughs> 야식까지 이어진단 말이에요.
네.
야식하고 바로 주무시는 습관, 이것도 아주 큰 병을 일으키거든요.
음. 네.
급하게 먹고 과식하고 야식하고 이런 습관들은 위장에 들어가서 충분히 소화돼서 소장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충분히 소화되지 않고 위장에 머무르게 돼요. 그러면은 그것들이 담이란 독소로 변해버려요. 독소들이 혈관 림프를 타고 전신을 돌아다녀요.
혈관으로요?
예, 심장에 가서도 쌓이고 간장에 가서도 쌓이고 머리에 가서도 쌓이고 하다못해 피부에 가서도 쌓이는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이 머리에 오래 쌓이게 되면은 두통이나 어지럼증, 건망증 이런 것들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심장으로 가면은 그것이 협심증, 심근경색 이런 것들을 일으키게 되는 거고요.
네.
간에서 빨리 피로를 회복을 못하게 돼서 해독 능력이 자꾸 떨어지게끔 만들고, 또 피부에 독소가 쌓여서 아토피 같은 이런 현상들을 자꾸 일으키는 거예요.
음. 네. 어.
이게 우리가 먹는 습관 하나로 전신병이 생기는 거죠.